이렇게 피아노에 앉아있고 그림책 한 권을 이렇게 들고 있는데요. 제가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집에 너무 오래 있다 보니 오래전에 치던 피아노가 눈에 띈 거죠. 그림책 노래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갑자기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림책을 제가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그림책은 어, 악어가 온다라는 책이에요. 어, 표지 보이시죠? 글, 그림, 진수경, 진수경 작가님이 어, 이렇게 쓰신 작품인데요. 제가 어, 아주 세련되거나 뭐 전문적인 그런 곡은 아니지만 악어가 온다라는 어, 이 책의 느낌을 최대한 살려서 어, 귀엽고 발랄한 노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네, 떨리네요. 네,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어가 온다, 악어가 온다, 악어가 온다. 좋아 만약에 악어 온다면 숨어 버리자. 그런데 비겁 하잖아. 숨는건 너무 비겁해. 나는야 용감한 아이. 작전을 세워. 아, 제가 목소리가 <laughs> 갈라지는 목소리가 나오는데 죄송해요. 네, 저 노래를 잘 못하는데 어, 이렇게 또 노래를 부르려고 하니까 되게 혼자 있는데도 엄청 쑥스럽고 얼굴 빨개지고 떨리네요. 그림책의 이야기가 어, 이렇게 노래 가사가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노래 가사를 먼저 만든 게 아니라 곡을 어, 만들어 놓고, 이 곡 같은 경우는 사분의 사 박자에 약간의 리듬이 있는 곡이죠. 그리고 다장조, 뭐 플랫이나 샵이 붙지 않는 아주 단순한 반주로도 어, 피아노 초보자도 칠 수 있는 그런 쉬운 노래입니다. 다시 일 절과 이 절을 이어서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악어가 온다, 악어가 온다, 악어가 온다. 좋아 만약에 악어 온다면 숨어 버리자. 그런데 비겁 하잖아.
숨는건 너무 비겁해. 나는야 용감한 아이. 작전을 세워. 둘, 셋, 넷. 악어가 온다. 악어가 온다. 악어가 온다. 좋아 만약에 악어 온다면 맞서 싸우자. 그런데 악어 나타나 날보고 울어 버렸네. 악어는 친구 필요해. 이젠 친구야. 친근하고 어, 내용이 더 재미있게 느껴지시지 않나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저는 어, 그림책을 어, 제 나름대로 재해석하고 어, 곡을 붙이고 가사를 만들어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니까 너무 재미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어, 제가 올려드리는 가사를 보고 노래를 불러보시라고 제가 마지막으로 피아노 반주를 하면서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반주에 맞추어서 여러분도 따라서 노래를 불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둘, 셋, 넷. 악어가 온다.